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신혼신의 강건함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아이들에게 읽히는 책 가운데 빠지지 않는 것이 위인전입니다. 우리 중삼 층에 우리 청소년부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아마 우리 청소년들도 아마 부모님으로부터 위인전을 선물 받으셨을 겁니다. 아이들에게 그런 선물을 줄 때에 부모의 마음에 우리 아이들이 이 위인전에 실린 인물처럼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는 거지요. 그 위인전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 이제까지 세상에 알려진 가장 위대한 장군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십 세의 나이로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를 계승해서 삼십 세에는 그리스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으로는 이집트, 그리고 동쪽으로는 인도 북서부까지 영토를 확장한 고대 서구 사회에서 전례가 없는 대제국을 건설한 인물입니다. 전투에서 패배한 적이 없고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군사 지휘자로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 위대한 알렉산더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과대망상증에 빠져서 자기를 신으로 부르도록 그렇게 강요를 했습니다. 그리고 술에 취해서 자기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가장 가까운 친구마저 죽이고 말았습니다. 서른두 살, 참으로 아까운 나이에 독초로 만든 와인을 먹고 요절을 하게 되지요. 또 위인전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물이 나폴레옹입니다. 서양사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통상 프랑스의 장교 시험은 이, 삼 년을 준비하고 그렇게 응시를 해도 어, 그 될까 말까 할 정도로 수준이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은 불과 몇 달 동안 준비하고서 이 시험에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열여섯 살 나이에 포병 소위로 그렇게 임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물다섯 살에 장군이 된 불세출의 군사 전략가입니다. 나폴레옹은 지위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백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능력만으로 권력을 잡은 야심가입니다. 오늘날 유럽 문화의 중심지 하면은 파리를 꼽는데 바로 그 파리를 설계한 사람이 나폴레옹입니다. 그리고 병사들에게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용맹하고 친근한 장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훌륭한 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나폴레옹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황제가 된 이후에 권력에 도취돼서 균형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천팔백육 년에 자기 생일인 팔월 십오일을 성 나폴레옹 축일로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야망을 위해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희생을 시켰습니다. 일례로 러시아하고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무리한 전투로 인해서 프랑스 병력 오십칠만 명이 죽어나갔습니다. 말도 이십만 마리가 희생이 됐고 대포도 천오십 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고향이 이 코르시카인데 사람들은 이 코르시카의 괴물이다 이렇게 혹평을 할 정도였습니다. 위인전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루드비히 폰 베토벤입니다. 음악의 천재지요. 가장 위대한 작곡가로 칭송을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정말 멋지게 생겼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베토벤은 키가 일 미터 육십이로 매우 단촐했습니다. 거기다가 얼굴은 천연두를 앓아서 곰보였습니다. 생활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기이한 버릇이 있어서 가는 곳마다 아무데나 침을 툭툭 뱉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욕을 안 해가지고 몸에서 악취가 너무 많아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코를 움켜잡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화가 나면은 절대로 조절을 못하는 분노장애 조절자, 아, 중, 장애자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게으른지 화장실 가는 것이 싫어서 피아노 옆에다가 요강을 두고 살았다고 그래요. 사십 대 이후에는 옷차림이나 아니면 외모 같은 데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서 그냥 거리에서 우리가 마주치게 되는 노숙자처럼 그런 모양새를 하고 지녔고, 거기다가 자제력도 없어서 길거리를 다니다가 그렇게 고래고래 고함을 쳤다고 그래요. 그래서 본 이 저 베토벤의 생가가 독일의 본에 있습니다. 제가 본 대학에서 공부할 적에 저 베토벤 생가를 여러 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당시 본에 사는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누군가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소리가 나면 아, 저거 베토벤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영웅들은 각각의 분야에서 천재적인 면들을 드러낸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위대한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 생의 이면에는 전혀 다른 모습, 그거하고는 전혀 정반대다는 악취나는 모습들이 발견되고 있다 하는 거지요. 자, 이런 거를 알면은 우리 부모 입장에서 이런 모든 것들을 알게 됐을 경우에 과연 우리 자녀들한테 너도 저렇게 되라 그렇게 권하고 싶을까요?
덴마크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가 인간을 이렇게 빗대어 설명을 했습니다. 인간은 지하실과 이 층으로 된 좋은 집의 주인이면서 불행하게도 그 건물의 지하실에서 지내기를 더 좋아하는 존재이다. 뿐만 아니라 만일 누군가가 텅 비어있는 더 좋은 층에서 살라고 제안하면 화를 낼 만큼 지하실을 좋아한다. 사람은 그 자신의 집, 즉 땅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인간이 정신적인 세계를 살도록 그렇게 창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감각에 탐닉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지요. 인간에게 부여되어 있는 고귀한 가치를 망각한 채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너무 감각을 쫓아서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무명의 철학자가 인간을 이렇게 묘사를 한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방이 열 개쯤 있는 넓은 집을 지었다. 그리고는 집이 완성된 후에 그는 시간을 나눠서 한 방에서 한 시간씩 잠을 잔다. 그렇게 하기 위해 한 시간에 한 번씩 깨어나야 한다. 그 바람에 하룻밤도 편하게 잠을 자지 못한다. 열 개의 방을 누리기 위해 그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잠에서 깨어나야 했고, 그렇게 하느라 정작 잠을 누리지 못했다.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과연 즐기고 있는가? 무명의 철학자가 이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그저 물질적인 축적에만 혈안이 돼서 살고 있더라. 그런 것들을 꼬집는 거지요. 정작, 정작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언지, 가치 있는 것이 무언지 놓치고 살아가더라. 매우 똑똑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매우 똑똑하고 위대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애처로운 민낯들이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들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물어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질이 중요합니다. 돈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 인정합니다. 중요한 거 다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거 못지않게 어쩌면 그거보다도 인간다움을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많은 것들을 망각하고 놓쳐버리고 사는 것이 우리 인간들입니다. 가장 중요한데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들, 놓쳐버린 것들, 그게 뭘까요? 지붕 위의 바이올린이라고 하는 뮤지컬 영화를 보면은 첫 장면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균형 감각을 유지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 한 가지 답을 말해줄 수 있다. Tradition, 전통이다. 전통 때문에 우리는 오랫동안 균형 감각을 유지해 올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모든 것에 전통을 갖고 있다. 어떻게 잠을 자고, 어떻게 음식을 먹으며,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하는지에 대한 전통들이 있다. 만약 우리에게서 전통을 제해버리면 우리 생활은 심각하게 흔들릴 것이다. 마치 지붕 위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악사처럼.
그러면서 극중 그 다음 장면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붕 위에 올라선 유대인 악사가 위태롭게 위태롭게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에 새마을 운동이 한창 벌어졌습니다. 그때는 시골에 가보면은 새벽마다 여섯 시만 되면은 이장님 집에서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마을을 가꾸세, 새마을 노래가 울려 퍼졌어요. 그렇죠? 어르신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가사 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그러니까 초가집이나 구불구불한 길은 뭘로 본 겁니까? 못 사는 빈곤의 상징으로 봤어요. 반면에 시레트를 얹고 시멘트 집을 짓고 아파트를 짓고 이거는 잘 사는 걸로 봤습니다. 그때 우리 환경이 워낙 열악했기 때문에 다 이것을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점차 점차 개념이 확대가 돼서 과거하고 단절하는 것, 전통하고 단절하고 미래로 나가는 것이 발전이다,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잘못된 것은 다 버려야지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한 건 말이지요, 우리나라는요 전 세계를 보더라도 아파트가 그렇게 많은 나라입니다. 시골에 가도 아파트 단지가 다 눈에 띄지 않습니까? 초가집 짓다가 다 아파트로 이사를 가고, 아파트 가서도 이십이 평 사다가 사십팔 평 가면은 잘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난 거는 그렇게 아파트에 살면서 아토피 환자가 급증을 했어요. 여러분, 이 우리 아파트라고 하는 거는 시멘트로 지어요. 시멘트는 뭡니까? 죽은 흙입니다. 죽은 흙 안에 산 사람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살다가 병든 사람이 놀랍게도 황토집 짓고 살면은 다시 병이 낫는 것을 봅니다. 그런 예들을 많이 봐요. 흥미로운 것은 유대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를 여전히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무려 삼천오백 년 된 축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페삭이라고 하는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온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지금도 무려 칠 일간을 이 축제를 계속 즐깁니다. 이 유월절 기간 동안에는요, 맛제라고 하는 이 누룩이 넣지 않은 맛없는 빵을 먹습니다. 고난의 빵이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세데르라고 하는 만찬을 꼭 합니다. 여기에는 모두 여섯 가지 고정된 음식을 먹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는 쓴맛 나는 나물을 먹습니다.
근데 그 나물은 무슨 뜻이냐? 애굽의 노예 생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흙색이 나는 하로셋, 하로셋은 일종의 소스입니다. 사과, 견과류, 꿀 등을 믹스에 갈아 만든 소스예요. 이건 뭘 말하냐면 애굽에서 진흙으로 굽던 벽돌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삶은 계란과 어린 양의 정강이뼈를 먹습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들의 솔로몬 성전이 파괴된 것, 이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소금물에 담근 양파를 먹습니다. 애굽에서 흘렸던 눈물을 상징하는 겁니다. 상추를 먹습니다. 봄이 오는 것, 즉 희망과 기쁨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거를 수천 년 동안 계속 먹어요. 그리고 이 세, 세데르, 세데르라고 하는 만찬 마지막에는 네 잔의 포도주를 꼭 마십니다. 왜 네 잔의 포도주를 마시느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민간에 이어내려오는 이런 전승이 있어요. 평소 유대인들은 하가다라고 하는 걸 있습니다. 하가다가 뭐냐 하면은 아브라함부터 이스라엘의 쭉 건국의 과정까지 있었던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전부 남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작 오늘의 이스라엘이 있기까지 어머니들의 역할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거는 읽지 않는 거예요. 하가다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밤에 네 잔의 포도주를 마시면서 어머니들을 기억하는 겁니다. 첫 번째 포도주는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를 기억하며 마십니다. 사라는 이전에 우상숭배했던 이방인들에게서 하나님의 약속을 전파한 여인으로 기억하는 겁니다. 두 번째 포도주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기억하며 마십니다. 리브가는 우상을 숭배하던 가정에서 태어나서 성결한 민족의 어머니가 됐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포도주는 라헬을 위해서 마십니다. 라헬은 요셉의 어머니지 않습니까? 요셉이 흉년에서 민족을 살려냈듯이 유대인들은 이 라헬을 이스라엘 국가를 유지했던 한 어머니의 상징으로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마지막 포도주는 야곱의 첫째 부인인 레아를 위해서 마십니다. 레아는 유대인, 오늘날의 유대인은 열두 부족 가운데의 유다 지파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레아가 누구를 낳느냐? 바로 이 유다를 낳습니다. 그리고 유다를 낳고 나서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아니 왜 레아는 첫째 아들 낳았을 때 둘째 아들도 아닌 네 번째 아들을 낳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는가? 아, 물론 각각의 아들을 낳았을 때 감사를 했겠지요. 그렇지만 특별히 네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아들을 얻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을 한 거예요. 추측컨대 그런 거죠. 오늘날의 유대인들의 실질적인 조상이 누구냐? 유다입니다. 네 번째 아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곱의 네 번째 아들 유다가 실질적인 조상이고, 그 유다를 낳은 게 누구냐? 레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아를 각별하게 칭송하고 기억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놀랍게도 수천 년 동안 네 잔의 포도주를 마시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들이 지키는 절기가 샤부옷입니다. 오순절, 칠칠절, 맥주감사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로 치면은 오월에서 유월경에 오는데요. 실질적으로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자 미래 첫 수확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맥주 감사절입니다. 이거 이날은 뭐 하느냐 하면은 밤새도록 공부를 합니다. 구약성서 룻기를 읽으면서 밤새도록 공부를 해요. 또 집을 녹색으로 전부 치장을 하고 순결을 상징하는 흰옷을 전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습니다. 세 번째로는 수콧입니다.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이라고 하지요. 이것은 우리로 치면은 구월에서 시월경에 해당이 됩니다. 이 축제는 무려 칠 일 동안 계속이 되고 팔 일째에는 전 모든 사람들이 회당의 성회로 모입니다. 이거는 뭐 하는 거냐? 이스라엘의 이집트를 떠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을 하고 힘든 고생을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됐다. 그것을 감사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기간 동안 주목할 것은 제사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매일처럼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려요. 그걸 상번제라고 합니다. 항상 상자, 항상 드리는, 매일처럼. 근데 드릴 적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은 옛날 성전 시대에는 매 제사마다 어린 양을 한 마리씩 드렸어요. 그러니까 매일처럼 어린 양이 두 마리씩 제사에 사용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안식일에는 별도로 수양 두 마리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에 이 수장절에도 칠 일간 계속되니까 칠 일 동안에 두 번씩 드리니까 열네 마리죠. 거기다가 안식일이 포함되면 두 마리를 더하면 열여섯 마리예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수장절에는 또 다른 제사가 계속 있어집니다. 그때 드리는 제물이 전부 몇 마리냐 하면은 백구십구 마리입니다. 숫송아지 칠십일 마리, 수양 열다섯 마리, 어린 양 백다섯 마리, 수염소 여덟 마리. 그래서 상번제 열여섯 마리, 안식일 제물 두 마리, 수장절 백구십구 마리, 이렇게 전체를 따지니까 이 기간 동안에 이백십칠 마리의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그렇지 이백십칠 마리 소부터 비롯해서 양까지 가격으로 쳐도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살았던 것처럼 이 수콧이라고 하는 뜻이 장막이라는 뜻이에요. 그 절개 이름이 수콧입니다. 이때가 되면은 지금도 장막을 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가정과 직장에 나무 판자나 야자수 나무나 나뭇잎으로 움막, 수콧이라고 해요. 저거를 짓고 아파트에 사는 사람은 아파트 옥상에다가 저걸 짓습니다.
그리고 회당에서는 공동으로 움막을 짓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기 들어가서 칠 일간을 지내는 거예요. 저 수장절 기간 동안에는 학교가 문을 닫습니다. 회사도 단축 근무를 합니다. 칠 일 동안 밤마다 저 수콧에 들어가서, 장막에 들어가서 음식을 먹고 노래를 부르고 조상들 이야기를 하고 저기서 잠을 잡니다. 저런 초막절에 칠 일이 끝난 다음 제 팔 일째는 소위 심하토라, 토라의 기쁨이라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가장 엄숙한 예식이 회당에서 거행이 됩니다. 모세 오경의 두루마리를 궤에서 꺼낸 다음에 회당 주변을 그걸 들고 행진을 합니다. 그리고 해, 그 두루마리를 낭독을 해요. 하탄 토라라고 하는, 토라의 신랑이라고 하는, 또 하탄 브레시트, 창세기의 신랑이라고 일컬어지는 두 명의 낭독자가 각각 신명기 마지막 부분과 창세기 첫 부분을 낭독을 합니다. 저러한 일들을 계속 해오고 있어요. 초막절의 다른 이름이 수장절입니다. 가을에 추수한 것을 해를 넘겨가지고 먹을 수 있게 된 것을 수장, 보관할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리는 이름이 수장절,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칠 일 동안 매일 아침마다 유대인들은 오른손에 나뭇가지 다발을 들고 흔듭니다. 이것도 그냥 다발이 아니라 룰라브라고 하는 종려나무가지, 하다스라고 하는 무성한 화석류 나무가지, 아라바라고 하는 버들가지, 이걸로 한 묶음을 해서 흔듭니다. 왼손에는 오렌지 일종인 에트로그라고 하는 것을 잡고서 동서남북으로 흔들는 의식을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비가 오게 해달라 기원하는 거고, 동서남북 사방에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믿음을 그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이 삼 대의 절기를 수천 년 동안 해오고 있어요. 캐캐 묵은 고리짝 같은 겁니다. 오늘날 얼마나 분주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월절 칠 일을 온전히 그 일을 위해서 쓰고, 오늘날 얼마나 분주합니까? 그런데 수장절 팔 일을 그 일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지금도 이 절기를 마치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전통으로 받아들여요. 조상들이 해왔던 그 거룩한 계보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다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게 뭐냐 하면은 이 절기들을 보면은 세상의 절기하고 달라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세계 삼 대 축제를 꼽으라고 하면은 독일의 옥토버 페스트 축제를 꼽지요. 저거 구월 말에서 시월 초까지 십육 일에서 십팔 일간 계속되는 맥주 축제입니다. 이백 년 역사인데 지금도 육백만 명씩 모여요. 두 번째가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이죠. 매년 이월에서 삼월 초에 하는데 사 일 동안 되어지는데 삼바 퍼레이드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기에 동원되는 무용수만 사천 명이라고 그래요. 브라질에 일 년간 찾아오는 관광객의 삼십 퍼센트가 바로 브라질 리우 카니발 때에 찾아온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세계 삼 대 축제의 세 번째는 일본의 삿포로 눈축제입니다. 이월 초에 일주일간 시작이 되는데 저기도 이백만 명 이상이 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세계의 삼 대 축제의 공통점이 있어요. 먹고 마시고 노는 겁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는요, 매우 매우 불편한 절기예요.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누룩이 없는 목욕빵을 먹습니다. 그리고 침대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장판지 깔고 거기에서 칠 일 동안을 자야 됩니다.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수천 년 동안 이 절기를 묵묵히 지켜오고 있어요. 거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이 절기를 이렇게 이해를 해요. 첫 번째는 하그, 히브리어로 하그. 그건 무슨 뜻이냐 하면은 춤춘다 그런 뜻입니다. 이 절기는 기쁘고 즐거운 명절이다. 그래서 오늘 일, 이 절을 보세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이들이 이 절기 때마다 이 찬송을 부릅니다. 두 번째가 뭐냐? 절기가 뭐냐? 히브리어로 모에드, 정해진 시간, 정해진 시간. 특별한 목적과 계획이 있는 절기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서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여기 계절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정해진 시간의 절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정해진 시간은 마치 우리가 의사 선생님하고 터민을 잡으면 반드시 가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하고 만나는 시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기를 어떻게 이해했느냐? 하나님하고 만나는 약속된 시간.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들하고 약속해 줬다고 하는 것에 얼마나 자부심을 느끼는지 몰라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얼마나 자부심이 대단합니까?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이 절기라고 하는 거, 우리가 봤을 때 케케묵은 그 절기, 이 바쁜 와중에 칠 일 동안, 팔 일 동안, 일 년 합해보세요. 십오 일 동안 자기 휴가도 아니고 그렇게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묵묵히 이어내려오는 것은 왜 그러느냐? 이 사람들이 절기를 뭐로 보느냐? 하나님하고 약속된 시간이다.
그 약속된 시간에 우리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그러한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참 독특하지 않습니까? 여러모로 우리가 독특한 것을 많이 보는데 한편으로 이스라엘이 위대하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하고도 관계없이 하나님하고의 약속된 만남에 충실하다는 거예요. 수천 년 동안 모든 불편을 감수하고 이 약속에 충실하다는 거예요. 거룩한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그 거룩한 계보를 계속 꾸준히 이어받고 있다 하는 거죠. 우리 기독교가 이 하나님하고 만나는 약속의 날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농사를 짓느냐 안 짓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잘 됐으니까 감사할 조건이 있으니까 감사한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하고 만나기로 약속한, 하나님하고 만나기로 약속한 그 약속의 시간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 나와서 감사하는 것이 이게 오늘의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지켰던 그것을 오늘 우리가 동일하게 지켜나가는 이 거룩한 계보를 이어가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추수감사절 때에 옥수수 다섯 개를 식탁에 올려놓는 풍습이 있습니다. 옛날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천육백이십 년에 백이 명의 청교도들이 대서양을 횡단해서 미국 동부에 있는 플리메스에 도착해서 한 해 겨울을 지낼 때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에 일 인당 옥수수 다섯 개를 배급받아서 그걸로 연명을 했습니다. 그의 한 해 겨울을 지내고 나니까 사람들 절반이 죽어나갔어요. 산 사람도 전부 영양실조에 걸렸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불과 백이 명 가운데 반이 죽어서 오십 명이 죽어나가고 살아남은 오십 명 가운데 일곱 명 정도만 그저 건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추위와 질병과 인디안의 도전을 극복하고 땅을 일구어서 씨를 뿌리고 가을에 추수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추수감사절이죠. 이게 천육백이십삼 년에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어요. 이제 곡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을 지내려니까 너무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칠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금식 기도를 하고 난 이후에도 너무너무 불안함이 가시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간 또 금식 기도 합시다. 그때 한 농부가 일어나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서양을 건너와서 많은 친구들을 잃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셔서 농사지어 추수하여 곡식을 쌓아둘 수 있게 했으니까 이제 금식 그만두고 두렵고 불안한 생각을 바꾸어서 주님께 모든 거 맡겨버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이렇게 제의를 했어요. 그 농부의 제의를 받아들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음식을 만들어서 나누어 먹고 기쁘고 춤추는 축제를 벌인 것이 이게 바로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위대한 것은 미래로 나가는 것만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과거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위대한 것은 하나님하고 약속된 이 시간을 생명처럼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추수감사절기라고 하는 약속에 충실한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묵묵히 지켜왔던 그 거룩한 신앙의 계보를 우리가 이어받는 거예요. 저 중삼 층에 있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장년이 되었을 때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장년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그대로 그것을 이어받는 것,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위대한 게 뭡니까? 사람들은 감사는 조건에 대한 감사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으로 감사하고 내가 여기 있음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이 거룩한 계보를, 신앙의 계보, 감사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선조들의 감사를 우리가 이어받았어요. 그리고 이 거룩한 계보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신앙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